아, 예. 안녕하세요. 저 2022년도죠. 이제 벌써 22년이 됐네요. 1학기 자원봉사론 수업을 하게 된 최승훈입니다. 아, 네. 일단 자원봉사론은 자원봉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우는 과목은 아닙니다. 자원봉사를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가 돼서 어느 현장에 나가든 자원봉사자들과 만나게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들이 왜 자원봉사를 하게 되는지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시작하는 게 이 수업의 첫 단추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왜라는 질문을 던져놓고 거기에 대한 해답을 찾아가는 어떤 그런 수업 방식을 좋아하는데요. 우선은 사람들이 왜 자원봉사를 할까라는 질문과 그다음에 인류가 언제부터 자원봉사를 하게 됐을까? 이런 질문들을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과 거기에 대한 해답을 찾아가는 수업 방식이 될 거고요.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답을 찾다 보면은 우리가 사회복지 현장에서 자원봉사자와 사회복지사의 어떤 역할이나 어떤 능력에 대한 것들을 알게 될 것이고, 결국은 좋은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만드는 부분까지 우리가 습득을 하고 공부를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런 내용을 가진 게 이 자원봉사론이죠. 네. 자원봉사란 수업은 어쨌든 사실은 굉장히 실천 학문이에요. 자원봉사론이. 그렇죠? 뭔가 이론을 배우는 수업은 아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현장에 맞닥뜨렸을 때, 그러니까 제 경험상 제가 현장에서 이제 근무한 지가 22년째 돼가고 있는데, 현장에 처음 가서 우리가 맡게 되는 업무들 중에 자원봉사 관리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 수업을 통해서 아마 능숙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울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거는 제가 처음 사회복지 현장에 갔을 때 맞게 이 업무를 담당했을 때 가졌던 어떤 막연함들, 그런 것들이 이 수업을 통해서 분명히 해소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굉장히 좀 현장과 맞닿아 있는 내용들, 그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수업을 하려고 좀 책들을 골랐습니다. 그 중에 좀 제가 생각하는 것들과 좀 많은 내용들이 같다고 생각했던 것이 이 학지사에서 나온 뉴 패러다임 시대의 자원봉사론이라고 학지사에서 나온 책입니다.
두껍지 않고요. 네, 책이 비싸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내용이 굉장히 필요한 내용들이 함축적으로 잘 들어있다고 생각이 돼서 책을 선정을 하게 됐고, 여러분들과 한 학기 동안 아마 이 책을 가지고 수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수업 방식은 보통 이제 제가 준비한 자료를 뭐 그냥 강의 형태로 진행이 될 거고요. 그 중에 제가 어떤 현장에서 경험했던 어떤 사례들이라든가, 다음에 뭐 가능하다면 대면 수업이 가능해진다면은 아마 그 프로그램을 직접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만들거나 아니면 대상자를 모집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실습해보는 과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수업, 그죠. 평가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좀 성실성이에요. 뭐랄까, 뭔가 처음 무언가 목표를 세웠을 때 그것을 결국은 실천해내는 어떤 힘은 성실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작을 했으면 끝까지 책임감 있게 그것에 참여하고 본인이 가진 역량을 그 안에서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게 제가 바라는 어떤 수업의 목표고요. 그래서 저는 그 성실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출석에 대한 약간 집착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출석은 꼭 무슨 일이 있더라도 출석은 꼭 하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고, 그래서 출석 점수가 굉장히 비중이 높습니다. 20%나 돼요. 그리고 중간고사 30%, 기말고사 30%, 과제가 개별 과제 하나, 그다음에 조별 과제 하나, 이렇게 두 가지 과제가 한 학기 동안 나갑니다. 그래서 각각 10%씩 20%의 과제 비율 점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과제 내용이 좀 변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은 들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계획하고 있는 과제는 우리나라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이 사태에 우리가 대응을 하고 있잖아요. 사회복지 현장에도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특히나 이제 자원봉사자들과의 관계에서 많은 부분들이 형태가 지금 변화되는 형태가 요구되고 있죠. 근데 사실상 거기에 적절히 대응을 못했어요. 그동안 사실은 처음 겪는 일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혼란스러웠죠. 그래서 사회복지 현장에서 아주 긴급한 돌봄 서비스 외에는 굉장히 멈춰있는 시간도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개별 과제는 이 코로나 사태와 관련된 그런 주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지난해까지 제출됐던 제가 제출했었던 과제의 제목은 이 코로나 사태에 어떤 대학생 자원봉사자로서 어떤 것들을 해낼 수 있을 것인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레포트가 나갔었는데 아마도 올해도 그와 비슷한 내용이거나 아니면 같은 내용의 과제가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별 과제는 사실은 약간 현장에서 제가 느꼈던 어떤 팀워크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강조하는 수업이에요. 그래서 물론 내가 굉장히 많이 알고 내가 굉장히 열심히 한다 그래서 뭐 그 일들이 뭐 순조롭게 잘 뭐 처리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내 주변에 조력자가 없으면은 그런 일들을 갖다 혼자 해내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회복지사들도 어떤 조직에 속해서 팀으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학생 시절에 경험해 보지 않으면은 사실은 현장에서 굉장히 그 팀 안에서의 내 역할이나 조력자들과의 관계, 그리고 내가 주도해야 되는 상황에서 나의 어떤 리더십 이런 것들이 적절하게 발휘 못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익히고 배우는데 좀 초점이 좀 맞춰져 있고요. 조별 과제는 기본적으로 한 8개의 조로 구분을 하고 대상자별, 영역별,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이제 홍보하고 모집하고 계획하고 뭐 이러는 과정들을 갖다 실습하는 그런 과제입니다. 네.